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어, 며칠 전부터 컴퓨터가 계속 버벅였대요. 그러다가 이제 게임 중에 꺼졌는데 그 다음부터는 아예 전원이 안 켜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출장을 가게 됐고요. 아마도 전원이 안 켜진다고 하면 대부분 어, 파워 쪽을 의심을 하실 거예요. 그런 경우가 맞죠. 그래서 저희도 가장 먼저 해보는 게 어, 이제 파워 서플라이에 전원을 연결해 보는 건데요. 어, 테스터기를 연결해 보는 건데요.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고 있어요. 그렇다면 문제는 딱 하나죠. 어, 접촉 불량일 수가 있고요. 심할 경우는 메인보드 고장일 수가 있고요. 처음부터 너무 심각하게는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메인보드에서 어, 씨피유만 어, 그대로 두고요. 나머지 부품들은 다 뽑아냈어요. 어, 클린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컴퓨터 청소라고도 하긴 하는데요. 오늘은 그냥 컴퓨터 청소로, 부품 청소로만 음, 진행을 할게요. 어, 씨피유 쿨러에는 당연히 써멀 그리스도 잘 닦아내고 다시 도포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메모리랑 그래픽 카드도 마찬가지로 접촉 부위를 잘 닦아줬어요. 그리고 조립을 해야겠죠. 그런데 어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면은 잘 나왔고요. 에프원을 눌러서 바이오스로 진입을 했어요. 여기서 이제 부팅 순서를 저장 장치로 바꿔서 어, 윈도우로 부팅을 할 거고요. 기존에 사용하시던 그대로 설정이나 바탕화면 아이콘이나 모두 다 위치를 하고 있었고요. 어, 다른 이상은 없는 것 같은데 인터넷도 잘 되고요. 마찬가지로 어, 드라이버 충돌이나 뭐 특별하게 충돌나는 부분도 없는 것 같아요. 이번 경우는 좀 애매해서 한번 성능 체크를 해봤는데요. 점유율이 엄청나죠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다시 안정권으로 접어들었어요. 음, 별다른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어, 오늘 같은 경우도 그렇죠. 어, 전원이 아예 안 켜지는데 왜 접촉 불량이 문제냐. 그런데 어, 컴퓨터의 모든 부품은 한번 어떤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외부 충격에 의해서 임시로 작동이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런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. 아무튼 현장에서 해결을 해드렸고요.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.